순간의 거울 이. 가을강. 이가림. 가랑잎 하나가 화엄사 한 채를 싣고 먼 가람으로 떠난 뒤 서늘한 기러기 울음 후두둑 떨어져 물거울 위를 점자인 양 구른다. 노을 타는 단풍밭 보랏빛 이내에 묻히고 깊은 하늘의 이마에 걸린 가버린 누이의 눈썹. 그 그늘에 이슬들 아롱아롱 맺힌다. 가랑잎 하나가 가을의 끝 한 줌 허물을 싣고 먼 어둠으로 떠난 뒤.